안녕하세요, 마린코스트입니다. 자, 지금 마린코스트 창고하고 병합 작업을 진행 중에 있고요. 오늘은 그 진행 과정 좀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지금 상당히 많은 부분이 진행되고 있고요. 자, 창고 모습 보여드릴게요. 이쪽은 이제 저희가 정리를 다 했지만 다시 또 이렇게 어수선해진 게 이쪽에 있는 물건들을 다 끄집어 내왔죠. 그리고 이쪽은 지금 저희가 사무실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사무실을 만들고 위쪽에 또 물건을 적치할 수 있도록 지금 작업을 하고 있고요. 이제 오늘이 작업 삼 일차인데 아마 이틀 정도 더 작업을 하고 마무리 될 것 같고요. 세 개의 공간으로 나눠지는데 첫 번째 공간은 이제 저희가 택배를 작업하는 공간이 될 거고요. 이쪽은 이제 저희가 사무실 겸 그리고 상담실이 될 겁니다. 저희 전시장이 될 수도 있고, 그리고 이제 이쪽 공간은 제가 락을 작업하는 공간이 될 것 같아요. 세 개의 공간으로 구분이 되고 있고, 위쪽은 이렇게 지지대를 다 만들고 판을 깔아서 또 물건이 적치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겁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많이 본 사람 여기 있죠? 네. <laughs> 이번 작업은 우리 일고기님이 실내 디자인 전문가라 저를 많이 좀 도와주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괜찮을 것 같지? 사실 또 이런 스페이스가 또 우리나라에 없었으니까, 그죠? 자, 그리고 딱 마침 오늘 되게 반가운 손님이 왔는데 오늘 또 물건이 도착했거든요. 이 안에 있는 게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게 여기 있어요. <laughs> 마린코스트 펌프, 그리고 마린코스트 스펙트럼 에이티오의 젠 투가 오늘 들어왔습니다. 저희가 빨리 마무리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위치가 이거 좀 봐줘. 나 글로 갈 거다. 오우 씨.
어, 하나 떴어. <laughs>
뭔가 되게 즐거워 보이시는데.
아니, 이게 물건 내가 직접 뜬 건 처음이거든. 물건 들어오다 보면 별의 별일이 다 있거든. 막 팔레트가 넘어져 있는 경우도 있고.
그렇죠. 그럼 이게 손으로 다 해야 되잖아요.
옛날 한번, <laughs> 한번 다 까대기 다 했었잖아. 아, 이렇게 깨끗하게 들어오면 기분이 되게 좋지. 이 정도면 돼?
너무 초췌한데?
야, 나는, 나는 더 장난 아니야. 나 지금 개판이야, 진짜.
아, 머리가 진짜 하얗구나.
엄청 늙었어.
이거 하느라.
<laughs> 많은 분들이 이 마린코스트의 실체에 대해서 사실 잘 모르셨어요.
<laughs> 그치?
우리의 실체는 사실 이 어마어마한 물건에 있는 건데, <laughs> 그러니까 이게, 그러니까 이제 매장에서 보실 때는 그게 정말 일부만 보이니까 사실 우리의 볼륨이나 이런 것들 잘 모르시니까.
이거 뒤를 보여주니까. 이거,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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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.
근데 또 반대로 여기서 이렇게 오시게 되면 앞으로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이제 한눈에 딱 보시게 될 것 같아서 그런 부분도 좋을 것 같아요. 아무튼 기대해 주십시오.